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본문을 나눠 상고합니다. 첫 번째, 통일성. 두 번째, 신실성. 이렇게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 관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하는 것은 통일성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인용한 굉장히 중요한 믿음으로 얻는 구원에 관한 그 모티브가 되고 모토가 되는 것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인데 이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런데 이 말씀은 신약에 바울이 사용한 복음에 관한 정의인데 이것은 바울이 처음으로 선포하거나 바울이, 바울이 처음으로 선언한, 제시한 복음에 대한 정의가 아니라 또 믿음에 대한 정의가 아니라 이미 구약성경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기록되어진, 예언되어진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이 장 사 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직 예수님 오시기 전에 육백 년 전, 칠백 년 전에 하박국 시대에 이렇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한참 세월이 지나 예수님 오시고 나서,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바울이 다시 한번 하박국 선지자의 이 메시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를 다시 한번 인용해서 복음을 소개한 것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구약과 신약에 어떠한 것이 있다? 통일성이 있다. 구약에 나타난 생명의 말씀 안에는 복음이 담겨져 있고 믿음의 정의가 있고 의인의 삶이 어떠한가를 규정하는 선언이 있습니다. 하박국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의인의 길에 대하여, 반듯한 하나님의 백성의 도에 대하여 말씀하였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본문에서 바울이 다시 한번 복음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선언이 어떤 것을 이룹니까? 구약과 신약의 통일성을 이룹니다. 또한 동시에 연속성을 이루고 있으며 일관성, 메시지와 핵심의 일관성을 이루고 있고 지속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약과 구약은 밀접한 연관적 상관관계 안에 있고 이것이 독립된 책과 같으나 그러나 구약에 나타난 그 구약의 굉장히 기나긴 역사적 사건들이 신약의 어떤 메시지와 더불어서 완벽한 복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명을 하자면 이와 같습니다. 티비가 있는데 티비에서 모니터에서 뭔가 동작과 행위들, 액션들, 장면이 펼쳐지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나면 답답합니다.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열심히 그 여러 몸짓이 있고 행위들이 있고 사건들이 발생하는데 거기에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 하면 굉장히 답답하죠. 묵시적인 장면이 계속 펼쳐지면. 근데 신약에 와서 그 사건에 대한 재해석을 하는데 이제 뭐와 같으냐면 소리가 안 나던 티비에서 자막이 달리고 소리가 나는 것과 같습니다. 신약이라는 것은 자막과도 같은 것이며 동시에 소리와도 같은 것이에요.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화면도 나고 소리가 나면 입체적으로 무엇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내용, 핵심을 수용하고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무엇이다? 통일성과 연속성과 상관성과 지속성을 갖춘 그러한 아, 이 일관성을 갖춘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이야기, 특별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 또한 그러한 것입니다. 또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일치하는 것은 뭐냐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에 대하여 일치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선언하고 있고, 말씀한 대로 천지가 창조됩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인간 창조에 이르기까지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구약의 특성입니다. 천지 창조의 특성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즉각적 실행성, 실효성이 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신약에 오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 가나 혼인잔치의 사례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물이 어떻게 변합니까? 포도주로 변하는데 예수님께서 명하시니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 여섯 개의 물을 갖다 기르라 하시고 그대로 하여 아구까지 참에 물이 포도주가 되더라. 예수님의 명령이 말씀이 즉각성, 실효성을 발휘하면서 실행력을 가져오면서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구체적 사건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안에 창조력과 실행력이 실체적으로 이렇게 내포되어 있음을 알려줍니다. 달리 표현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일 절부터 일 장 전체에서 천지창조를 이루신 하나님과 동일하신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씀하시니까 해와 달과 별부터 식물과 동물과 바다와 강과 어, 인간까지 다 만들어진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성자가 말씀하시니까 또 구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병든 자가 낫기 시작하고 어, 그리고 광풍이 있는 바다가 잠잠해지고, 여기에서 알려지는 것은 창세기 일 장에서 나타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전능하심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창세기에서 말씀으로 역사하신 하나님이 신약성경에서 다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말씀을 그대로 이룬다는 측면에서 구약과 신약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통일성과 연계성과 상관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우리가 새의 두 날개처럼 우리가 균형 있게 읽고 해석하고 이해하면서 복음을 잘 소화해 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잘 자리 잡음으로 말미암아 균형 잡힌 구약과 신약을 잘 이해하고 해석하면서 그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체득하고 체내화하고 이해하면서 말씀의 사람으로, 말씀에 붙잡혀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실성, 이것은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두 가지가 믿음이 중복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라는 특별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으로부터 출발하여 무엇 무엇의 어떤 목적지에 이르게 도착하게 하나니. 그런데 두 개 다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여기에서 하나는 피스테스라는 것이고 하나는 피스테온이라는 것인데, 이른바 피스테스라는 믿음이라는 것은 헬라어 동사 페이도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것입니다. 페이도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확신하다, 설득하다, 설복하다, 이해시키다. 이것이 바로 페이도인데 페이도로부터 피스티스가 나옵니다. 이 피스티스라는 것은 뭐냐면 이해시키다, 설복하다, 감화하다, 확신하다, 확신시키다. 피스티스는 첫 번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앞에 나오는 믿음으로라는 단어에서 믿음은 무엇이냐면 이것은 주체가 하나님이 되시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미, 누구를 믿음으로? 죄인들을 믿음으로. 이 땅에 은혜 가운데 있는 백성들, 기회 가운데, 복음의 기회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믿어주심으로, 언제 믿어주심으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철이 없었을 때, 아직 어둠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작정하시고 예정하시고 믿어주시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믿음, 주체가 하나님이 된 피스티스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설득하시는 믿음이에요. 이 죄인이 변화될 것이다. 이 죄인이 새로워질 것이다. 언젠가는 복음을 깨달을 것이다 라는 확신 가운데 누가 확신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설득하고 하나님이 이해시키고 하나님이 열정을 쏟아붓고, 그래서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알고 잘 믿은 것이 아닙니다. 갈대아 우르 땅 가운데 거할 때에 어느 날 하나님이 나타나서 창세기 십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날 때까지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에 이르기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갈대아 우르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방신을 믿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잘 몰랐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뭐뭐하다, 페이도하다, 설득했습니다. 설득. 설득하고 설명하고 이해시키고 하나님을 계시하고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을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사람의 변화를 확신하고 예견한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어린 시절 우리는 죄 가운데 있었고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었고 거듭나지 않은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사람을 붙였습니다. 그 사람이 친척이든 친구이든 동네 아주머니든 전도자든 목회자든 부모님이든 삼촌이든 복음을 가진 사람, 성령의 사람을 보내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둠에 있는 내 존재에 접근해 오셨고 나를 어떻게 했다? 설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복음으로. 교회에 한번 나가봅시다. 부활절이든 뭐 성탄절이든 또 어떤 뭐 전도 행사든 한번 나가봅시다.
이렇게 초청하면서 기회를 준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뭐 뭐 했다? 설득하고 설복하고 열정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복음을 계시했고 하나님을 어, 알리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페이도적 접근, 이 페이도의 사건, 설득하는 과정들, 관심 갖는 과정들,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확신을 갖습니까? 피스티스의 확신을 갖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는 믿음의 씨앗, 종교의 씨앗을 넘어 말씀의 씨앗이 심겨졌을 때, 그것이 옥토 같은 이 사람에게 심겨졌을 때 변화될 것이다라는, 그리하여 언젠가는 그 씨앗이 자라나서 장성하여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거듭나며 하나님의 삶을 세움받을 것을 확신하면서 또 하나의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시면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하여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이 사건을 큰 은혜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로마서 칠 장 앞에 나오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까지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주체가 되셔서 주도, 주도적으로 이끌어 주시는 믿음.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온 것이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두 번째 나오는 믿음은 피스테온, 이것은 뭐냐면 인간이 주체가 되는, 내가 주체가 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심에 대하여, 기회 주심에 대하여, 내게 다가오심에 대하여, 내게 나타나심에 대하여, 나를 설득하심에 대하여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의 페이스, 우리의 신앙적 반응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는, 현재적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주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접하고 결단하고 주님 뜻대로 살기를 갈망하는 이러한 것들이 바로 무엇이다? 믿음에라는 목적지요 도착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 현 존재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믿음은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인간의 믿음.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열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페이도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오늘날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그 반응의 구체적인 것이 예배이고, 반응의 구체적인 것이 기도이고, 반응의 구체적인 것이 찬송이고 전도이고 또한 봉사이고 또 헌신이고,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두 번째 믿음이라는 어떤 목적지에 이른 우리의 현재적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어떻게 삶을 삽니까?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믿음을 갖게 된 사람, 이렇게 신실한 믿음을 생성하고 그리고 소지한 사람들은 어떠한 방법론을 가지고 산다? 믿음의 방법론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바로 믿음의 방법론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며 예수를 목적하며 살아가는 이 사람들, 부활의 미래를 꿈꾸며 나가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성이 무엇이다? 신실성이라는 것입니다. 신실성. 그리고 이 신실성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은, 성령의 사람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추구하며 우리 하나님과 동행해 가는 것입니다. 동행의 과정을 통하여 거룩한 변화, 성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성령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데 귀하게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맨 마지막 장에 기록된 것처럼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들, 하늘에 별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책에 기록되어진, 이것은 여기서 책이라고 하면 성경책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으나 이것은 생명의 책으로 보면 좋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진 생명의 책, 생명의 책이 요한계시록에만 나온 것이 아니라 어디에도 나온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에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다시 통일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이 첫 번째는 거듭남이요 두 번째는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며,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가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리라. 삼 절은 놀라운 상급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믿음 가진 사람들, 믿음으로 헌신하는 사람들, 믿음의 선한 영향력 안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며 한 명이라도 천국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한 명이라도 아버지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우려고 애쓰는 그 수고에 대하여 우리 하나님은 상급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할 것이며 영원히 빛나게 하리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으로 말미암아 페이도의 과정을 통하여 이 피스테스를 온전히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응답하고 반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성령의 사람으로 복되고 존귀하게 세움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주의 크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의 아름다운 성도님들 남은 생애 동안 예수를 더욱더 알게 힘쓰고 구약과 신약에 나타난 복음을 깨달아서 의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되 많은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데 기묘하게 쓰임받는 음, 행복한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인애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